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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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예, 오늘 금요일인데 불금입니다. 예, 조금이나마 불장이 됐으면 좋겠는데 새벽에 또 이렇게 또 상승이 나와서 6,100만원을 넘고 6,100만원을 지지하려고 하는 모습이긴 한데 간단하게 또 뉴스 하나 살펴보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 기사는 뭐 암호화폐 긴 강세장이 오늘 7가지 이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첫 번째로 현물 ETF 승인할 가능성이 크다. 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래 구간에 보시면 사이클이 길어진 건 좀 사실이긴 해요. 2020년 큰 폭의 상승한 뒤 이듬해 하락을 해서 뭐 충분히 세 번째, 네 번째 읽어보면 맞는 내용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것만 믿고 우리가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뭐 장투를 한다고 하면은 믿고 가되 그래도 우리가 단기나 이런 것들은 우리만의 원칙, 여러분만의 원칙을 가지고 대응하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대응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 기사 보니까요, 뭐 크리스마스에 비트코인 상승 뭐 이라는데 자꾸 이런 내용도 중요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의 내가 가진 코인에 맞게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비트코인 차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카라님 <laughs> 좀 들었으면 좋겠는데, 샌드박스가 그래도 아니 올라가줬어. 슈팅 나와서 추세선 끄고 추세 이후 어제 뭐 한 2, 3일 뒤 뭐 상승 한번 봤는데 딱 나와줬단 말이야. 제가 볼 때 뭐 카드값 제발 그 손절만 안 쳤으면 좋겠다. 예, 잘했을 거라 믿겠습니다. 화이팅! 현재 바이낸스를 보면요, 50K를 긴 슈팅이 하나 나와줬습니다. 요런 슈팅이 나와야 되는데 뭐 지금 뭐 상승 흐름이라기보다는 추세를 서서히 바꾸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얘기한 대로 마이너스 한 3% 손절 잡고 제가 볼 때 해도 될 것 같아요. 뭔가 하락이 이어져도 흐름을 타다가 악재로 인해서 떨어졌단 말이에요. 갑자기 급격하게 뭐 악재는 우리가 뒤에 접하긴 하지만 막 부부북 쏟아지고 이런 거는 없었기 때문에 흐름을 추세를 하락으로 바꾼 뒤 좀 큰 하락이 오고 악재가 터져서 뭔가 마이너스 3% 손절을 잡고 하시고요. 현재 흐름에서는 50K, 이 50K는 현재 지지 라인으로 보고요. 만약에 50K가 이탈 시 49.5K, 그리고 49 이탈 시 48.3, 요런 흐름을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하면은 큰 손실도 막고 어느 정도 수익으로 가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시장이 뭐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에요. 이제 뭐 서서히 흐름을 바꾸고 있는데 지금 흐름에서 매수를 하더라도요, 뭐 갑자기 바로 슈팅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는 부분, 점진적으로 눌렀다가 저녁쯤에 상승이 가는데 뭐 대략 뭐 한 10시부터 약간 주춤하다가 오후부터 약간 조금 반등으로 이어지긴 합니다. 지금도 뭐 현재 일봉을 보게 되면요, 조금 눌러지고 있는데 뭐 1차적으로 뭐 6,100만원이긴 한데 이 구간은 충분히 한번 눌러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한 6,700, 80만원, 지난번에 우리가 60분 봉으로 보게 되면은 6,070 부근을 맞고 한번 재차 밀렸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이기 뭐라 했어요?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이 안 좋은 게 아니다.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여기가 지지가 될 거다. 그렇지만 이 구간을 이제 뚫어줬기 때문에 아마 이 구간을 테스트하러 내려올 수는 있어. 그렇지만 이 구간이 지지가 돼서 다시 올라가면 되지만 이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다시 하락이 되면은 우리가 또 그때는 또 한 발 물러나서 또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현재 흐름에서는 뭐 아래 구간으로 11선, 5일선 지지선이 되기 때문에 이제 뭐 내일 정도 되면은 크게 밀리지 않는 이상 내일 정도 되면은 5일선이 21선을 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뭐 주봉으로 봐도 이번 주 많이 가면은 6180 한번 두드린다 하면 6250까지 300까지도 한번 두드릴 수는 있지만 우리가 이 구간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언제든지 이렇게 올려놓고요, 다음 주 한번 훅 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뭔가 원칙, 내가 미리 대응하기보다는 마이너스 3%, 1% 다 좋아요. 어느 정도의 내만의 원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접근하는 게 지금은 조금 최상일 것 같아요. 올라가면은 thank you인 것이고, 그렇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요런 저점을 찍고, 저점이라기보다 뭐 하락을 딛고 반등이 나와서 요런 횡보 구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제 구간도 약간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점진적으로 계속 이런 상승이 안 된다. 지금 뭐 RSI를 보더라도요, 뭐 45예요. 뭐 60분 봉이나 240분 봉을 보게 되면은 뭐 60도 넘고 70도 가까이 갔다가 등락을 조정을 하고 하지만 하루에 RSI 45입니다. 그래서 뭐 전에 얘기했듯이 28에서 한 40구간 안쪽에서는 매수를 해도 된다. 그렇지만 올라가면은 65 정도 넘어가면은 어느 정도 매도를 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미리 섣부르게 움직이기보다는 여러분만의 원칙을 가지고 하는 게 제가 볼 때 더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도 자는 시간에 <laughs> 이렇게 또 산타 할아버지가 잠시 왔다 갔네요. 또 잠시 뒤에 올 것 같은데 상승을 해줘서 그래도 마이너스가 줄고 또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 힘차게 여러분들 하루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더도 어제 재차 눌러주고 현재 지금 반등이 나왔는데 이더가 현재 지금 좀 강세를 보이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겠나 보이지만 지지만 21선 아래 구간 요 이평선 사이에 있어요. 오늘은 이 구간 안에서 놓을 가능성이 높고요. 제가 볼 때 500만원 정도 아래로는 한 488만원, 7만원 정도 부근으로 보여지는데 한 500만원 안착하고 515 정도 올려놓게 되면은 점진적으로 조금 상승이 이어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제 다시 잡을까? 예, 일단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잘한 것 같아요. 어쨌든 <laughs> 감사합니다. 안 팔았을기를 저는 기대하고 고대하겠습니다. 사실상 뭐 전체 비트코인이 올랐고 또 비트코인이 크게 떨어지지 않고요. 이 구간에서 또 횡보하면요, 오늘 요렇게 상승장 나오고 내일은 또 다른 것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약간 상승으로 가고 있다. 어제 마지막에도 그랬듯이 진짜 차트대로면 올라야 된다. 예, 이거는 맞지만 뭔가 이제 입금이 되고 이제 요런 내용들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더라도 이렇게 불나방을 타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마이너스 있는 것들 있잖아요. 요런 것들, 예, 충분히 이게 0%만 올라와도 2.7% 먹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코인 차트 보시고 21선에 좀 못 미친 것들이 조금 낫긴 해요. 아니면 21선에 올려놓고 한번 눌린 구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결국은 뭐 우상향으로 갈 거지만 중간중간 가는 굴곡이 조금 심하죠. 그래서 그 부분이 우리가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지만 마이너스는 앞으로요, 여러분들 진짜 원칙, 더 큰 손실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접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또 NFT가 또 약간의 또 샌드박스, 디센 이런 것들이 등등이 약간 좀 강세가 보여지고 있긴 한데요. NFT들은 지금이 아니더라도 꼭 조정이 오면요, 한두 개씩 정도, 예, 시드가 크신 분들은 뭐 많이 해도 됐지만 한 개 정도는 꼭 가져가시고, 저도 조금 더 깊게 공부를 해서 괜찮은 코인들 또 여러분들에게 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이 구간이 딱 저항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 매물대 맞는데 살짝 눌러지고 있는데 똥 싸러 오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 이 길을 좀 하루 정도 머물러 주다가 흐름상 흐트러지지 않으면은 제가 볼 때 8,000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샌드박스 다시금 저는 뭐 9,000원 만원까지도 갈 것 같지만 중간에 뭐 눌러지고 하면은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지금 현재 이 구간 뭐 눌러지고 좋은데 똥 싸고 한 요 정도 내려오면 한번 접근해 볼 만도 해요. 뭐 단기적으로 들어가서 슈팅 나오면 더 좋은 거고, 예, 그렇게 샌드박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목표가는 뭐 더 크게 10,000원 이상 봐도 되지만 중간중간 짧게 보실 분들, 평단이 애매하신 분들은 그 부분에서 정리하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플레이댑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1차 저항으로 2,200원 부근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오늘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좀 길게 슈팅 한번 뽑는다 하면 2,200, 300원인데 맞고 눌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제 한 4일간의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요런 이평선에 강한 저항을 맞드립니다. 그래서 이 구간의 횡보 후 다시 상승을 보고 싶은데, 일단 주봉을 보더라도 일단은 뭐 한 2,200원 정도 많이 올라가게 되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눌렀다가 흐름을 바꾸지 않을까 싶은데, 플레이댑 이 구간만 잘 저항을 무너뜨리면요, 제가 봤을 때 뭐 2,300, 400원까지 500원 그 이상까지도 바라봐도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래요.
니어프로토콜 같은 경우는요, 뭐 어제 15,000원, 16,000원, 17,000원, 18,000원 이렇게 분할로 해 나가는 게 맞고요. 뚜껑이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흐름으로 탄력으로 보니까 한 20,000원은 한번 찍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상승이 가는데 왜 내 것만 안 가? 이렇게 하지 말고요. 기다리고 기다리면요, 결국은 다 반등이 나오긴 해요. 그래서 뭐 사실 전부 다 불장에 오면은 바바바박 올라가겠지만 지금은 그래도 흐름을 바꾸고 있고 크게 나쁘진 않아요. 지금 접근을 한다면은 마이너스 계속 강조합니다. 그냥 진짜로 원칙만 가지고 접근하면은 큰 손실을 막을 수 있고, 제가 볼 때 치킨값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예, 저는 아무 식당도 못 갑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이고요. 오늘 저녁 방송은요, 아마도 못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예, 나중에 혹시 뭐 어떻게 될지 보고요. 영상으로 찍든 아니면은 커뮤니티에 흐름을 글로 제가 적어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안녕.